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애플이 현대자동차 그룹과 추진하던 애플카 생산 논의를 일시 중단했다고 합니다. 애플은 현대차 외에도 일본 등 다수의 자동차 기업과도 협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가지 의견이 논의되고 있기는 하지만 협상이 결렬되고 최악의 경우 일본의 자동차 회사와 애플이 협력할 경우 현대차의 미래가 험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What is going on?
블룸버그 통신은 2월 5일 현대차가 애플과의 애플카 생산 협의 사실을 언론에 공개하면서 애플이 현대 기아차 그룹과 논의를 최근에 일시 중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애플이 몇 년간 프로젝트를 비밀에 붙였지만 현대차 그룹이 언론에 프로젝트를 언급해 애플이 효율적인 통제를 벗어났다고 판단하고 분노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애플과 현대차 그룹 간의 논의가 언제 재개될지는 불분명하다며 많은 회사가 애플과 협력하는 데 관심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 그룹 내에서 현대와 기아 중 어느 쪽이 애플카를 생산하느냐에 대한 논란이 발생하고 있다. 블룸버그는 마지막으로 애플은 개발 작업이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향후 5년 동안은 프로젝트 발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며 잠재적인 자동차 산업 파트너를 결정할 시간이 더 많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당장에 현대차, 기아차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러나 지금의 자동차 산업은 전기차라는 중대한 혁신의 길에 있습니다. 생존 위한 경쟁은 이미 시작되었고 살아남지 못하면 과거 핸드폰 1위 노키아가 스마트폰 경쟁에서 처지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듯이 미래에는 경쟁력이 없는 회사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다음 주부터는 전기차와 애플과의 협력설에 대한 기대감으로 최고가를 쓴 현대차, 기아차의 주가는 이전처럼 다시 수년 동안 내리막길을 걷고 바닥을 향해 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That's not my story.
애플과의 협력에 관해서는 내부적으로 논란이 많습니다. 애플과 동반자로 함께하냐 혹은 경쟁자로 만드느냐는 현대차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라 생각됩니다. 최악의 경우 일본의 자동차 회사와 애플이 협력한다면 최악의 미래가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쌍용차 등 국내 자동차 회사는 매우 어려운 상황인데 유일하게 남은 현대차, 기아차도 세계 시장에서 설 자리를 잃고 자동차 산업은 크게 위축될 수도 있겠죠. 끝으로 그런 최악의 상황이 오지 않길 바라고 협력이 잘 성사돼서 동반자로 밝은 미래가 펼쳐졌으면 좋겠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